안녕하세요, 오락과장입니다. 오늘부터는 별의 커비를 시작해 볼게요. <laughs> 커비 안녕. 핑크색 말랑이네. 커비가 별을 타고 갑니다. 어디를 가는 거야, 커비야? 오, 먹구름. 오, 왠지 불길해. 별 상자들이. 오잉? 예. 커비 화났다. 친구들, 가자. 응? 아이고. 어잉? 해변가에 커비가 떨어졌어요. 커비 일어나. 어잉? 어잉? 하, 귀여워. 여긴 어디지? 으이샤, 으이샤. 움직여진다. 어잉? 점프? 이거 뭐야? 어이구. 으아! 오잉? 아! <laughs> 일단 가자. 커비의 모험이 시작됩니다. 동전 먹고 A는 점프. 어이구. 오, 이거 A 계속 누르니까 커비가 날아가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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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요시가 날아가는 것처럼 커비가 날아가네요. 여기. 별 동전. 빨아들이기. 백기. 뽕. 오샤, 가자.
이거 친구인가? 뭐야? 악당이었어? 체리 먹고 나무 뒤에 뭐 없군요. 악당이 근데 너무 귀엽게 생겼어. 악당 같지가 않아. 가자 가자. 오, 이곳은 어디야? 무슨 도시 같은데? 지금부터 이제 모험이 시작되는 건가? 가자. 저 칼든 악당인가 보네? 으아! <laughs> 칼을 얻었다. 오케이, 좋아요. 버섯 친구 빵. 얍. 야, 뻔. 넌 뭐야? <laughs> 큰 동전, 큰 별 동전도 있네. 이곳은 얍, 빠, 얍. 아무것도 없네. 아까 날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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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 커비 가자. 위에 또 있다. 이거 비타 500인가? 일단 비타 500 한 잔 먹고 날아서 사다리 올라가서. 야, 이거 되게 악당이 착하게 생겨가지고 이거 악당인지 모르겠어. 이리와. 능력 버리기? 능력을 버리면 뭐 새로 먹을 수 있는 거야? 아이고, 뭘 먹었? 폭탄! 좋아요. 가자. 폭탄! 좋아요. 얍! 폭탄! 오케이. 코인. 동전 먹고, 이거 날아가는 녀석! 뭐야, 이거? 얍! 여긴 또 뭐가 있을까? 당근! <laughs> 당근! 좋아요. 가자. 오, 이거 드리블이 되는구나. 폭탄을 드리블. 얍! 좋아, 좋아. 여기 안으로 들어가는 건가? 이거 뭐라고 글씨 써 있는 거지? 알 수가 없어. 왔다. 아이고. <laughs> 아, 커비 귀여워라. 자동차?
야, 너네들은 하나도 악당 같지 않아. <laughs> 귀여워. 멍멍이야. 늑대야 이거. 다 빨아들이겠어. 뭐야? 자동차도 빨아들인다. 오잉? 헐, 이거 뭐야? <laughs> 뭐야 이거? <laughs> 오, 점프. 아, 이게 그 마리오 오디세이처럼 캡처를 하는 거구나. 오, 야야. 오, 다 뿌개, 다 뿌개, 다 뿌개. 좋아요. 벽! 우와. 벽까지 뿌갰어. 커비가 이렇게 화가 많은 친구구나, 커비가. 야, 버섯. 올라가자. 우와. 버섯. 이쪽 뭐야? 뭐. 잠깐만. 좀, 길대로 가야겠구나. 커비야, 달려! 야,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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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올라가자. 달려. 아이고. 점프. 오, 다리가 생기고. 오케이. 큰 동전. 가자. 붕, 붕, 붕. <laughs> 커비 자동차다! 어? 다리가 붕. 라디오 두두두두둥 뚱. 아우, 신나. 준비됐어. 눈앞에 펼쳐진 New World 별의 커비 디스커버리. 우리 같이 놀자. 웃고 웃으며 배불리 머금고 낮잠을 자자. 누구도 방해할 수 없는 나만의 필드. 저 하늘도 모두 흰도하지나 마찬가지야. 달리죠. 핑크색 자동차에 올라타.
바람아 반짝이는 초원을 쓰다듬으며 소환 New World. 아우, 노래가 형편이 없네. 닌텐도 Let's go. 부릉부릉 가자. 어디 가는 거야? 이거 뭐가 이렇게 날아다녀? 누구야? 응, 누구야? 새들이 새장 안에 친구들인가? 도착. 뱃기? 꾹. 여기 뭐 폐허야? 어이구, 그냥 난리 났네 여기. 올라가자. 동네가 아주 그냥 박살이 났어. 어떻게 된 거지? 아이고 이거. 아, 친구들 다 잡아가네. 저 귀엽게 생긴 멍멍이들이 다 잡아갔어. 넌 누구니? 왜 울상이야? 저 악당새 같네. 어? 저 울상인 새를. 울상인 친구. 커비다. 야! 이리 와! 내 폭탄은 좀 쓸만하다고 이 따시더라. 빠샤, 빠샤. 나 드리블도 배웠어 아까. 빠샤, 빠샤, 빠샤. 야, one shot one kill이여. 야, 친구 일로 와. 응? <laughs> Hi! 고마워, 덕분에 살았어. 하지만 그 아이들, 웨이들디들은 납치되고 말았지. 마을을 습격당할 때마다 다 같이 힘을 합쳐 싸웠지만 결국엔 나 혼자 남고 말았어. 더 늦기 전에 구하러 가야 해. 그렇구나. Hi! 좋아. 뭐, 날 도와주겠다고? 정말 고마워. 너는 커비라고 하는구나. 난 에피린이야. 앞으로 잘 부탁해. <laughs> 너는 에피린이구나.
안녕 커비. 넌 누구야? Hi, 반가워. 언제든 둘이서 플레이가 가능. 둘이서 하는구나. 반다나 웨이들디. 친구가 반다나 웨이들디. 나도 팝스타에서 여기로 빨려 들어왔어. 2인 플레이로 모험을 하고 싶을 때는 언제든 불러줘. 좋아. 2인 플레이로 모험을 하고 싶을 때는 일시정지 메뉴에서 언제든 불러줘. 바로 내가 달려올 테니까. 알았어. 이거 가는 거야 이거? 아, 별 타고 가는구나. 드드드드. 여기 또 어디야? 네이첼 초원. 여기부터 이제 진짜 시작인가 보네. 존의 빌딩. 오, <laughs> 내가 이렇게 운전하는구나. 여기부터 갈까? 가자. 초원의 빌딩. 웨이들디 구출하기. 또 뭐 없네? 가자. 오, 나는 폭탄이 있다고. 야, 멍멍아. 별. 좋아요. 야, 오야, 잠깐만. 오. 어이구, 와서 그냥 맞아주네. Thank you. 뭐가 있는지 한번 쑥 한번 돌아보면서 가자. 큰 동전. 얍! 얍! 방금 뭐가 떴는데 또? 또 뭐 바꿀 수가 있는 건가? 토끼는 뭐야? 야, 토끼야. 어우, 어휴, 그냥 잘 피해. 야, 너 뭐야? 코 자고 있어. 이 녀석들. 얍! 좋아요. 아유, 너무 귀여워, 애들이. 악당 같지가 않아. 응, 케이크. 이거 뭐야? 길이 또 있네? 어? 뭐지? 튤립. 아, 이게 뭐 서브 미션 같은 게 있는 거구나. 두 송이를 머금기? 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laughs> 자판기야? <laughs> 아니 뭐야 이거. 야, 이거 뭐야? 멍멍이들. 야, 어이구 어이구, 야, 야, 비켜 비켜 비켜. 야, 멍멍아. 아이, 토끼들 또 나왔네. 야야야야야야. 뭐야? 이거 이렇게 뿌개질 것처럼 생겼어. 가자. 오, 동전. 오케이, 좋아요. 어휴, 이거 어떻게 안 올라가지나? 뱉어야 돼? 뱉어. 그 다음에 이거 뭐 뽑기에 나오는 캡슐 같은 거네? 오호, 길도 생기고. 원래? 잠깐만. 아유, 아까 갔던 길이구나. 근데 자판기가 필요 없는가 보네? 야, 뭐야, 쟤 뭐야, 이거. 야, 이리와, 임마. 자식이. 얍. 아까 튤립 먹으라 그랬는데 튤립 더 없나? 야, 멍멍아. 멍멍, 튤립 이건가? 얍. 어우, 야. 와, 이거. 와, 이거 언덕이니까 다시 굴러 내려오네. 하하하, 디테일 살아있습니다. 어디로 가나? <laughs> 아유, 멀리도 간다, 야. 도착. 이거 뭐 없어? 튤립인가, 이거? 도대체 튤립은 뭐, 어디, 뭐가 튤립이야? 야, 폭탄맨, 이리와. 밖으로 안 떨어지네. 이거 웬 대포? 붕붕붕붕. 대포가 이렇게 부서지진 않네. 가자. 야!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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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좋아. 큰 동전 먹고요. 두두두두두두두. 안 깨져? 뭐야? 어잉? 라바콘을 먹어버렸어. 비찍기는 뭐야? 헐. 이런. 야, 빠져. <laughs> 어떠냐? 쓰레기통도 빵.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이거 찍는 거야, 이거? 이건가? 와우! 하하, 좋네, 이거. 라바콘. 여기는 또 뭐지? 잠깐만. 잠깐만. 빠샤. 고기 먹고. 또 있다. 빠샤. 좋아요. <laughs> 아, 이거 너무 웃기다, 이거. 이거 마리오에 있는 캐피랑은 또 완전 다르네. 튤립 또 먹었다. 아, 빨간색 튤립이구나. 뿡. 여기 빠샤. 아, 안다지요. 여기 없고. 야, 여기 라바콘 거리대도 있네. 여기 그 라바콘 거리대거든요. 라바콘끼리 이렇게 묶어주는 건데, 여기 하수도가 터지고 있어. 뽕. 야! <laughs> 뭐야? 솟아오르는 물 타고 테라스로 올라가기. 테라스로 올라왔어. 뭐 좋은 거니? 뭐 없어? 뭐야 이거? 혹시 여기? 우와! 허허, 이런데 캡슐이 숨겨져 있었구만요. <laughs> 얍, 올라가자. 아이고, 아이고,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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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뭐 없어? 아까 거기잖아. 너를 하면은 너 부서지니? 왜 안 부서지네? 가자. 별! 체리 먹고. 뱉어? 응, 알았어. 가자. 친구다. 기다려. 내가 갈게. 이건 뭐야? 뭐야, 무기야? 오, 부메랑. 이거 아까 폭탄 아까 먹었던 거고. 오, 부메랑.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멍멍이 또 나왔네. 이거 토끼랑. 이 녀석들. 뭐야, 보스야? 오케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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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랄랄랄라. 야, 야, 야. 뭐야, 방패도 있어, 이 녀석? 이 별은 뭐지? 뒤에서 공격한다. 너 똥꼬를 공격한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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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야, 이 녀석 봐라. 야, 야. 오, 방패, 방패. 그럼 나는 너의 뒤에서 너의 똥꼬를! 하하하하. 어떠냐?
뭐야? 뭐야 이건 또? 뭐야 이거 버리고 먹는 건가? 어? 칼. 아까 먹던 칼이잖아. 그래, 칼이 멋있어. <laughs> 친구야! 아직 두 명이 더 남았네, 친구가. 가자! 저기 뭐야, 저거 또 물소 같은 친구 또 있네. 하하, 멍멍이. 멍멍아! 너 이리 와. 아, 지금 내가 피가 꽉 차가지고 좀 한 대 맞은 다음에 먹으려고 그랬는데 안 먹어도 되겠구만. 어이구, 먹을 거 많아. 이 칼이 제일 좋네. 일단 올라가서 띠용. 이것도 뭐야? 머금기? 이건 또 뭐지? 열어? <laughs> 뭐야, 친구가 여기 숨어 있었어. Hi. <laughs> 아이, 친구 녀석들. 아, 이 커비가 이게, 아, 이게 내가 생각 못했던 데에서 막 친구들 나오고 막 난리네. 저 뭐 뱀이야 뭐야 저것도. 이거 동전? 야야야, 너 토끼, 아, 토끼 이리 와. 너 이리 와. 도망가지 마 임마. 빠샤. 저 뱀 같은 건 뭐야? 너 기다려. 빠샤. 뭐 없어? 이거 뭐야? 이거 자를 수 있는 거야? 어허! 아까 먹었던 그 라바컨이잖아? 라바컨 먹고 아까 동전 하나 돌고 있었지? 다 봤어. 먹고 가자. 먹어. 으쌰으쌰. 뭐야 이거? 금가 있잖아. 빠샤. 친구. 다 구했다. 아하, 이제 좀 알아. 뭐야, 잠깐. 이거 뭐야? 이 녀석 왜 코 자고 있어? 일어나. 가자. 이렇게 카메라 돌려주시고. 뭐 올라가는 거야? 체크포인트. 아이고. 아, 이 녀석 저거 뭐 생긴 게 마음에 안 들어. 빵. 뭐 있니? 뭐 없어?
가자. 잘 챙겨. 야, 물속. 잠깐만. 응? 얘 어디 갔어? 사라진겨? 툴립. 4개 네 개인데? 하나는 어디 있을까? 빠샤! 슈. 오, <laughs> 야, 쟤 왜 이렇게 커? 오, 야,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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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저기요? 오, 오, 야, 잠깐만. 잠깐만. <laughs> 이 녀석. 여기다. 뽕. 뭐 있나? 오호. 툴립이 안 보이는데? 아, 네가 이빨 자국을 놔줘서 고마워. 아, 이렇게 올라가는구나. 올라갔어. 야, 빵! <laughs> 어우, 또 친구들 또 있네. 끝나는 거야? 예! <laughs> 스테이지 클리어! 아, 튤립을 하나 못 먹었네, 근데. 아야, 아깝다. 띠용. 커비. 팝스타 상공에 나타난 수수께끼 소용돌이에 휩쓸려 새로운 세계로 떨어진 커비. 소용돌이 속에서 신비한 힘에 눈을 뜬 커비는 자유자재로 몸을 바꾸며 새로운 발견으로 가득한 모험을 떠난다. 좋아요. 너 아까 폭탄 <laughs> 던지는 친구네? 포피 브라더스 주니어? 너는 누구니? 어우, 너 생긴 거 마음에 안 드는 카부?